오늘 욥기 십칠 장의 내용은 전장인 십육 장에 이어지는 욥의 변론, 욥의 대답입니다. 이 라운드가 시작이 됐다고 했죠. 친구들과 욥의 그 고난에 대한 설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내용의 핵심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고난과 재앙은 빨리 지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들에게 이 고난과 재앙은 어울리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죠. 누가 고난 가운데, 재앙 가운데 계속 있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이 고난을 피하고 싶고 빨리 고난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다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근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왜냐? 그 고난이 죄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래서 빨리 회개하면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친구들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고난의 문제를 풀 때 이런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고 했죠. 마치 아이들이 수학 문제를 푸는데 여러분 모든 문제가 수학 공식에 집어넣으면 다 풀 수 있습니까? 공식만 외운다고 풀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때로는 답지를 봐도 아니, 답이 왜 이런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요즘에 저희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교에 갔는데 중학교 때하고 고등학교 때는 이제 완전히 다르잖아요. 공부도 다르고 양도 다르고. 그래서 애들이 막 늦게까지 막 공부를 하고 문제집을 막 풀어요. 근데 아, 이 수학을 하는데 이 답지를 봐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이렇게 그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게 고난의 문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답지를 보면 이 답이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답지를 봐도 모르는 거예요. 왜 이런 고난이 있고 이런 어려움이 있고 왜 나에게 갑자기 이런 재난이 닥쳤는가. 지금 욥도 그런 거죠.
특별히 우리가 인격적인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어제 새벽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나의 생각, 나의 계획, 나의 뜻과는 다른 뜻밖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백세 얻은 아들을 하나님이 번제로 바쳐라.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뜻밖의 하나님이에요. 여리고성을 돌 때 칠 일 동안 말도 하지 말고 조용히 성을 돌아라. 이 뜻밖의 하나님인 거죠. 늘 자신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그 원수들, 그 니느웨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가서 구원의 메시지를 전해라. 여러분, 요나에게는 하나님이 뜻밖의 하나님이십니다. 마치 하나님을 우리가 내가 만들어 놓은 사각상자 안에 넣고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면 결코 하나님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크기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또 하나님의 뜻대로 일을 하시기 때문이죠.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의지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가 붙잡고 나아갈 때 그 뜻밖의 하나님, 낯선 하나님이 친근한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이 욥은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그 고난 속에서 때로는 하나님께 하소연도 하는 것 같고 원망 아닌 원망을 하는 것 같지만 이 모습이 믿음이 없는 모습이 아니라 또 포기하고 절망하는 모습이 아니라 치열하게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영적인 과정이죠. 지금 욥과 친구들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친구들은 욥의 고난만, 그 상황만을 바라보고 있어요. 왜 이런 고난이 있냐? 이것 때문에 그럴 것이다. 또 너를 돌아봐라. 지금 그 고난에 대한 얘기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욥은 반면에 누굴 바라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어요. 고난은 상관이 없습니다. 고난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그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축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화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고난이 힘든 것은 맞지만 그 고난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우리들도 고난만, 상황만, 조건만 보는 자가 아니라 우리 기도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붙잡혀 사는 사람들은 늘 하늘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또 하나님의 그 늘 선하시고 인자하신 우리를 보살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욥이 끝까지 이겨나갈 수 있고 마지막에 갑절의 축복, 갑절의 은혜를 그가 경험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십칠 장도 이제 욥의 고백과 탄식인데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이해를 가지고 이 말씀 우리가 읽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욥이 말하는 걸 들어보면 마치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어쩔 때는 믿는다 했다가, 어쩔 때는 죽겠다고 하고, 또 어쩔 때는 살려달라 했다가, 또 어쩔 때는 또 이번엔 또 죽여달라고 하고, 왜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나, 우리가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근데 분명한 것은 욥의 중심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기준을 갖고 읽으면은 또 다르게 다가옵니다. 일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일 절 보시면 이렇게 시작이 되죠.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근데 마지막 절도 보세요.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볼까요? 십오 절 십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그러면 일 절 그리고 마지막 절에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죽겠다는 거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이제 죽고 싶다. 너무 비관적이고 절망적이죠. 그런데 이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 욥이 지금 왜 이런 말을 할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욥의 중심은 고난과 상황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의 기준은 늘 선하시고 또 인자하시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 그는 기준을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욥의 이 고난은, 이 고백은요, 정말 내가 죽고 싶다, 이제 더 이상 뭐 살아서 뭐하냐, 이렇게 아주 비관적으로 고백하는 탄식이 아니라 이제 죽어도 좋고 살아도 좋다는 거예요. 내가 죽으나 사나 다 주의 것인데 내가 지금 나를 위해 무덤이 준비되었던, 뭐 스올의 문으로 내가 내려가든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천국 문 앞에 있든 스올의 문 앞에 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이제 하나님만 나에게는 있으니까 죽든 살든 이제 상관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 기준을 어디다 두냐가 참 중요합니다. 욥은 지금 뭐 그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당연히 지금 몸이 쇠하였죠. 정신도 없을 겁니다. 사실 지금까지 버텨온 것만 해도 욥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지칠 대로 그는 지금 지쳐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에 이런 고백을 했죠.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우리의 겉은 날마다 낡아지고 또 낡아지지만 속은 더욱더 그럴수록 새로워진다는 거죠. 지금 욥이 그런 모습입니다. 욥의 원래 겉모습은 어땠어요? 정말 겉모습은 손색이 없죠. 부자에다, 열 명의 자녀에다, 많은 종들을 거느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고 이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지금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전과는 백팔십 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겉사람은 완전히 낡아지고 형편 없어졌죠. 그런데 그의 속사람은 어떨까요? 그의 영적인 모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가 지금 영적으로 계속 하나님을 찾아가고 있다 했잖아요. 계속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고 있죠. 이 모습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그의 영은 더 온전해지고 있다 하는 말입니다. 오늘 삼 절에 그것을 알 수 있는 말씀이 나오죠. 삼 절을 보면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여기서 담보물을 달라고 했는데 이 말은 이 법정 용어입니다. 그래서 재판하는 사람이 그 재판장에서 나를 그 유죄라고 그렇게 이제 말할 때 누군가 증인이 딱 나타나가지고 아니다, 저 사람은 죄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사람들이 그 말을 안 믿어주면 어떻게 해요? 그때 이 증인이 내 전 재산을 다 내가 내놓고 얘기하겠다. 저 사람은 죄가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그 증인의 말을 신뢰해 주겠죠. 지금 욥의 그 손을 잡아줄 사람이 누군가? 그의 무고함, 그의 원통함, 또 그의 억울함을 알아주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담보물로 내어줄 정도로 그의 손을 잡아줄 사람이 누군가? 지금 욥이 그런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물음과 그 기도의 고백 속에는 하나님이 내 손을 잡아주신다. 내 손을 들어주신다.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의 증인이 되어주셔서 심지어 전 재산을 그 담보물로 내어줄 지라도 나의 무고함을 분명히 그렇게 말씀해 주신다 하는 믿음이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구 절에 보면 더 확실히 알 수 있어요. 구 절 보시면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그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의의 길, 믿음의 길로 지금 계속 가고 꾸준히 가고 있어요. 여기서 손이 깨끗한 자라는 표현은 뭐 손을 깨끗이 씻는다는 말이 아니라 정결하고 거룩하다는 말이겠죠. 고난 앞에서도 영적인 그의 정결과 거룩함을 잃지 않고 계속 꾸준히 그 의의 길, 믿음의 길을 지금 그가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고난을 대하는 성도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친히 자신의 목숨을 담보물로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원래 우리가 죄가 있는데, 죄가 있는데도 우리는 죄가 없다라고, 아니 대신 예수님이 자신이 담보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기꺼이 죽으셨죠. 여러분, 우리가 그 주님의 그 사랑, 그 십자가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가 생각할 때 욥이 고백했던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늘 영적인 정결과 거룩을 지켜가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의의 길, 믿음의 길을 우리가 굳굳이 나아갈 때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고난을 승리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복을 이루어가는 여러분 그러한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욥기를 읽으면서 우리 인생의 모든 고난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이기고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금요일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칠십육 번부터 구십 번까지입니다. 교회 비전과 성취를 위한 기도 칠십육 번입니다. 새성전 건축을 통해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게 하옵소서. 아멘. 복음의 능력으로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거룩한 공동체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선교, 구제, 봉사, 섬김이 새로운 공간을 통해 역동적으로 펼쳐지게 하옵소서. 아멘.
사도행전을 꿈꾸고 이루는 위대한 교회로 세워지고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와 눈물의 헌신으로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일을 온전히 성수하며 온전한 십일조와 헌금을 드리는 교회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의 모든 일꾼들이 성령과 지혜와 믿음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멘. 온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 되어 건축 과정에 큰 힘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온 성도들이 교회에 대한 사랑과 긍지로 새성전 건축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분열의 악한 영이 틈타지 않게 하시고 건축하는 과정 가운데 실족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게 하옵소서. 아멘. 새성전을 통해 하나님의 기적 같은 사역이 펼쳐지게 하옵소서. 아멘. 생명력 있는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부흥의 진원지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세계를 품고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공간, 거룩한 소통의 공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벅찬 마음으로 새성전에 임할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아름답게 펼쳐지는 것을 다 함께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욥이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중심을 잃지 않고 변함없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의의 길로 나아가는 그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욥처럼 늘 믿음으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과 상황을 보는 자가 아니라 늘 하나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친히 자신의 목숨을 담보물로 내어주신 우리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아버지, 이 사순절 더욱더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새벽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이 아시오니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려움을 당한 우리 이웃들을 긍휼히 불쌍히 여겨주시고 전쟁으로 또 산불로 여러 피해가 있는 아버지 이웃들에게 하늘의 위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가정 또 일터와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꼭 지켜주시고 어둠의 영, 어둠의 질병들이 틈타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육신도 만지셔서 날마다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환우들과 또 아버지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보살피셔서 회복되고 치료, 치료되고 강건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에는 이런 종류가 날 수 없다 하셨사오니 하나님께 다 아뢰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돌아오는 주일 아버지 부흥성의 두 번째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성도들이 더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오실 강사 목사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주님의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가는 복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